이번엔 무슨 챔을 주실 겁니까? 일라오이에 한 번 더 기회를 주실 건가요? 아니면 진짜 생판 모르는 캐릭터가 나와버렸다. 징크스 해볼래.
신나게 놀아볼까?
징크스는 사실 제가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. 왠지는 모르겠는데 안 해봤어. 왜지? 제 캐릭터 취향상 할 법도 한데? 왠지 몰라도 어쨌든 안 했어요. 그니까 해봅시다. 오늘은 처음 해보는 캐릭터 도전기인가? 오, 중간 보스 블리츠크랭크 있어. 개멋있어. 대박. 일부러 끌려가도 되나요? 얘 poking에 되게 좋다. 아, Q를 껐다 켰다 하는 방식이구나. 오케이. 나이스. <laughs> 잡고 점멸로 튀었다. 징크스 괜찮은데? 꽤 나쁘지 않은 원딜이야. 워워워. 아, 마나만 있었으면 궁 써가지고 날리는 건데. 궁, 궁 못 쓰나 이거? 궁으로 피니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궁! 제발! 이거지! <laughs> 한 방에 두 명 맞아버렸죠? <laughs> 야, 어떻게 딱 하필 딸피인에 두 명이 맞아버리냐? 아이고, 아야야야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! 징크스 재밌다. Quadra kill? 뭐야 이게. 개쩔어 냥님. 어, 나 징크스 되게 잘 맞는다. 징크스를 해야 되나봐. 되게 괜찮네. 오, 우와. 우와, 짱 아파. 우와, 위험해라. 무리했다. 무리했어. Damn. 없네. 오, that was insane.
펜타킬! <gasps> 내 인생 처음 pentakill이야! 일반에서. 대박! 나 죽고 올래 이거. 근데 죽을 수가 없다. 젠장. <laughs> 와, 미쳤어 이번 판. 이 정도면 S 플러스 받는 거 아니야? 야, 일반에서 펜타라니. 어, 나 징크스가 나랑 이렇게 잘 맞을 줄 몰랐어. 나 W 어디다 쓴 거니? 야, 나 딜 개쎄 진짜. 이게 뭔 딜이야? 나 정수약 탈자 사야 되는데 마나 관리가 안 되는데 어쨌든 다 잡고 있어. 속박당했어 젠장. 나 사천구백 원 있어. Quadra kill. Damn. 진짜 미쳐버려. 나 오늘 칼퇴인가? 목표 달성으로? 와, 저거 블리츠크랭크 살았네? 어머. Holy fuck. Holy shit. 펜타킬 두 번 했어. <gasps> 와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와, 피 녹는 거 봐. 상대팀 멘탈 깨지겠다, 진짜. 아니, 근데 상대팀이 킬이랑 포탑수는 더 많이 깨긴 했어요. 상대팀이 점수는 앞서고 있는데 그렇긴 한데, 아, 이거 상대팀 한번 부활하겠다. 어메. 끝! 와. <laughs> 이게 뭐야. 근데 보전에서도 이런 말도 안 되는 플레이는 안 나왔어. 진짜. 와, 진짜 이런 플레이 처음이에요.
우와, S 플러스. 저 오늘 징크스 처음 써요. 어, 뭐야? 우와, 야, 진짜 역대급이었다. 이건 유튜브 올린다.